뭐해? 응? <laughs> 뭐하니? 엄마한테 왔어? 응? 포미는 개껌 씹고는 뭐해? 응? 뭐했어? 하임이 뭐해? 응? 친구 개껌 씹고 있는 거 구경하고 있어? 응? 포미는 개껌 안 뺏기려고 딴 데로 이동. 이동. 하임아. 응? 친구는 개껌 씹고 있네. 우리 하임이 배고파? 하임이 가서 밥 먹어. 입맛 다시고 있었어? 응? 하임아. 하임아. 이리 와, 우리 하임이. 친구한테 갈까? 포미는 개껌 먹고 우리 하임이는 밥 먹으러 갔어? 응? 하임아. 밥 먹어. 친구 개껌 먹는 거 보니까 배고팠어? 하임이 밥 먹어. 친구가 왜 저러지? 응? 포미야 왜 그래? 너 왜 그러는데? 왜? 뭐가 겁나서 또 덜뭉치야? 왜? 어디 보고 아무도 없는데? 왜? 아무도 없는데 왜? 아무도 없는데 그러네? 왜? 포미야 왜? 왜 아무도 없는데 왜 그래? 응? 됐어요. 어두워요. 시끄러워요. 개껌 먹자, 개껌. 왜? 개껌이나 드세요. 껌이나 드세요, 껌이나. 응? 껌이나 씹고 있으세요. 맛있어? 맛있어. 짖어서 놀랐어. 하임이 둥절이야? 응? 우리 하임이 어리둥절해졌어? <laughs> 왜? 또, 또, 또.
왜? 하임에 뭐 있어, 저기? 왜 아무도 없는데 무섭게 얘네들이. 응? 그치? 친구가 뭐 하고 있어, 그치? 응? 왜? 아무도 없는데 왜? 너 왜 그래? 엄마 무섭게. 아무도 없는데 왜 자꾸 짖어? 엄마 무섭거든? 응? 엄마 무서워. 그만해. 응? 개껌 먹어, 개껌. 개껌 드세요. 응? 시끄럽다, 그치?
Akıl sahibi, efendim, gizlim, açığım, övünüm, sultanım, padişahım, emirim, cihanın ülkesinde canım, nebatım, şekerim, hazinem, bu alem içinde huzurum, azizim, Yusuf'um, varım, gönül sırrım.
상해 후유장해 50% 이상 시 10년간 매달 원금 지급까지. 간병인 보장은 든든하게. 상해로 입원하셨다고요? 상해 입원 시 입원 첫날부터 간병인 사용, 상해 입원 일당 보장. 화재 보장은 꼼꼼하게. 우리 집 건물 가재도로.